I have fallen further than I had before. But now I'm crawling, and I don't have the strength to get up off the floor. I'm giving into it, I'm living in it, embracing all the pain. Can't run from it, I can't numb it, I won't medicate. I'm still learning and growing.
인천 앞바다를 메워 만든 인공섬 송도는 도회적인 이미지의 상징이 되었는데요. 휘황찬란한 마천루는 저마다 디자인과 도시경관 등 엄격한 심사를 거쳐 건축 허가를 받아 지어진 건물에서 기인합니다.
On all my broken parts.
건축물 자체가 하나의 작품처럼 보이는 이유도 그 때문인데요. 송도에 대한 첫인상은 대개 미래 도시에 온 것 같다는 것입니다.
So I thank my
송도의 상징이 된 트라이브홀 공연장을 중심으로 현대 건축의 정수를 몸소 증언하는 건축물이 주변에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요. 워터프론트 암호수가 한편을 가로지르며 호수 주변으로 공원과 도로가 기세 좋게 뻗어 있습니다.
if I feel it,
송도 센트럴파크역 인근에 자리한 5성급 한옥호텔 경원재 역시 송도의 멋스러운 풍경에 절묘하게 어우러집니다.
give it all, not simply
비즈니스 지역과 거주지역, 공원과 레저시설 등 도시 곳곳에서 문화와 예술을 충만하게 느끼고 경험하는 꿈꾸던 도시가 바로 송도국제도시인데요. 센트럴파크는 송도국제도시 정가운데에 있습니다.
much worse.
센트럴파크는 5개의 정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 중에 제일 먼저 선셋정원입니다. 선셋정원은 센트럴파크의 서쪽 끝에 자리하고 있는데요. 웨스트 보트하우스, 수변무대, 어린이 정원, 튜브 조형물 등의 볼거리로 이루어진 휴식 공간입니다. 두 번째로 감성정원인데요. 세계 120개 나라를 상징하는 탈로 만든 작품인 지구촌의 얼굴을 비롯하여 관찰데크, 간석지원 등의 시설로 이루어진 경관 관찰 공간입니다. 세 번째로는 초지원인데요. 초지원은 오줌싸개 동상, 관찰데크, 습지원, 반딧불이 집 등 다양한 조형물과 공공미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복합예술 공간입니다. 네 번째는 산책정원인데요. 산책정원은 한가로이 풀을 뜯는 꽃사슴을 만날 수 있는 전통 테마 공간입니다. 산책정원 동쪽 높은 곳에 위치한 송화정은 달빛과 함께 한 폭의 그림 같은 야경을 선사해줍니다.
다섯 번째로 테라스 정원이 있는데요. 유엔광장, 이스트 보트하우스, 민속놀이마당 등이 위치한 테라스 정원은 연중 다양한 행사가 열리는 문화예술 공간입니다.
Hiding from all my failures.
하루면 다 돌아볼 수 있는데요. 주말에 아이들을 데리고 나와 보트도 타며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공원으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서울에서 근거리로 주말에 나들이 하기에 딱 좋은 거리에 있는데요. 송도국제도시에 오시면 꼭 둘러볼 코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my lucky star.